테크플러스 이천십이 감성문화 경영에 대해 강연해 주실 노시청 회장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아, 눈들이 초롱초롱하고 뭔가 새로운 것을 빨아들이려는 이 스폰지 같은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 앉아 계신데 제가 이런 데서 강의한다는 게 참 영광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짧은 시간이지만 뭔가 좀 드려야 할 텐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감성 문화 경영입니다. 우선 감성하면은 여러분들은 뭐를 생각하십니까? 참 어려운 단어예요. 영어에도 없어요. 영어로 찾아보면 emotion 뭐, 뭐 그렇게 나와요. 근데 없어요. 근데 우리 인간에게는 뭐 일반 동물처럼 야성이 있고 그거 다 있죠. 이성이 있고 이성이 있어서 우리 사회가 질서가 이루어지죠. 이런 감각 능력, 이걸 저희가 이제 감성이라고 얘기하는데 저희 그 회사에서는 이 단어를 택할 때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두운 문제를 해결하는 기능 조명을 해가 떠서 잠, 나 일하고 잠잘 때까지 똑같은 조명기구만 켜놓고 똑같은 밝기와 똑같은 색온도로 썼단 말이에요. 이상하다 이거죠. 아, 그러면 우리가 현대 문명이 주택 안에서 살 수밖에 없었지만 조명만큼은 자연 조명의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 떠서부터 질 때까지 우리 자연 속에서는 빛이 얼마나 다양하게 변합니다. 해서 저희가 감성 조명이라는 그런 방향을, 목표를 삼고 그를 정말 그 당시에 실력 없는데 이걸 구현하려고 무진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실내에서 해가 뜨고 지고 하는 조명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저희가 이제 감성 조명이라고 불렀고요. 그 다음에는 아, 빛이 우리 오감 중에 무려 팔십육 퍼센트의 이 시각 정보를 통해서 들어오는 정보가 비중이 큽니다. 나머지 십사 퍼센트만 하면 되겠다 해서 음향이라든가 후광, 미광, 뭐 인테리어까지 다 합쳐서 이왕이면 감성 문화를 자연의 모습을 재현하는 걸 한번 해보자 해서 감성 문화를 저희가 저, 사업의 방향을 폭을 넓혔습니다. 감성 문화할 것 같으면 뭐 단순히 얘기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종합기술을 이용해서 우리가 자연과 살아왔던 인간과 자연과의 수없이 많은 팩터가 있습니다. 이 팩터를 다시 찾아내고 이것을 원상복귀하는 노력을 저는 감성문화라고 저희가 생각하고 이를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저기 빛공해 방지법도요, 얼마나 빛이 문제가 많은지, 빛의 피해가 얼마나 많은지조차도 모르는 현대 문명 중에서 공해 중에서 가장 많이 늘어나는 공해가 빛공해거든요. 이런 것을 모르고 있는 걸 안타까워해서 빛공해 사진 공모전을 구 년 전에 시작을 해서 뭐 저희가 뭐, 뭐 주도를 했습니다만 작년 연말에 빛공해 방지법이 만들어지고 내년부터 시행령이 적용됩니다. 이런 것도 저는 어, 조명에 우리가 기업인으로서 해야 할 듀티라고 봅니다. 그리고 다양한 예술 분야에 노력하시는 분들에게, 그분들은 평생 해오셨지만 그분들에게 빛을 다루는 기술을 좀 도와주시니까 엄청난 그 새로운 예술의 영역이 넓어지고 폭이 깊어지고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기술을 가지고 많은 예술인들에게 지원하는 프로그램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조명과 빛을 통해서 우리가 놀랄 만한 일을 한번 좀 보여드릴까 싶어요. 에디슨 전구가 저 스크류를 통해서 전기가 들어와서 저렇게 불이 켜지죠. 저건 인류의 엄청난 연기 나지 않는 광원을 만들었다는 것은 산업혁명을 가속화시키고요, 우리 문명과 문화를 발전시키는데 지대한 영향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저 전기가 타면 내습 문제가 있어요. 전기 볼테이지로 해서 danger한 문제가 있어요. 화재 문제가 있어요. 여러 가지 있잖아요. 왼쪽에 있는 에디슨 전구는 예, 전기 접촉을 해야 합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이렇게 하면 불이 들어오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걸 보여드리는 것은 이 기술이 장래 우리 사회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까를 상상하시라고 제가 드렸어요. 이건 물속에 들어가도 되겠죠? 애들이 가지고 놀아도 되겠죠? 자기가 원하는 때 원하는 모양만 있으면 갖다가 꼽으면 불이 들어오잖아요. 저희가 라이팅을 우리가 그저 기능을 뛰어넘어서 오감을 다 만족시키는 거, 물론 그것을 전 문화라고 봅니다. 하나의 기능이 융합 기능이 되고 이것이 발전하면 봐서 보기 좋으면 이 문화예요. 그런데 이 문화가 완성도를 높여서 더욱 발전되면 명품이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예술이 되는 겁니다. 저희가 빛의 미래를 다루기도 하지만 빛의 예술성에 많은 지원을 통해서 저희가 다양한 라이팅 아트 페스티벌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저 잔디밭에 있는 커다란 조명, 조형물입니다.
유화만 가지고 우리가 아름다운 예술품이라고 이제 시대가 좀 이제 갈 것 같아요. 이 빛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작가들의 상상력이 빛과 함께 하니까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리고 실용성도 있어요. 우리 오늘 이와 같은 모임을 지식 콘서트라고 하더라고요. 어, 멋있는 얘기예요. 과거에는 노래로만 콘서트를 했는데 지식 콘서트. 근데 저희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가 저희는 라이팅 콘서트를 벌써 어, 거의 십 년 전부터 제가 했어요. 빛을 콘서트라는 겁니다. 한번 보시죠. 저희가 우리 회사 내에서 일 년에 한 번씩 하는데 올해는 너무 많아서 작년부터 이틀 합니다. 내년엔 삼 일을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인터넷에 신청하시면 참여하실 수 있어요. 에, 시간이 정리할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짧은 시간이지만 이 메시지 안에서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기를 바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꿈, 눈에 안 보지만요, 꿈이 좋은 생각을 만들고 꿈이 행동을 낳고 결국 결과를 만듭니다. 눈에 안 보이는 꿈, dreamer가 돼야 합니다. 지혜 재결치 회장께서는 dreamer가 되라, sweat, 열정자가 되라. 여러분들 이 두 가지만 잊지 않으시면요, 큰일 하실 겁니다. 꿈이 기술이 기술로 마실 때는 기능상품입니다. 기술은요, 문화와 예술을 발전시키는 꿈을 현실로 만드는 도구가 돼야 합니다. 이 꿈은 이 지구를 인간이 파괴 다 시켰는데 이걸 복원하는데 기술이 모든 자연을 회복하는데 이바지하고 집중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미래의 희망이 이 시간에 좋은 꿈으로 그려져서 아주 한국이 커다랗게 발전하고 애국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